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매일성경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자원하여 드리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의 제목은 안식일에 관한 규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은 성막 제작을 위한 하나님의 설명입니다. 즉, 성막 제작 설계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은 하나님의 설명을 따라서 성막을 만드는 이야기, 곧 성막 제작 보고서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모세는 실제 성막 제작에 앞서서 다시 한번 성막 건립에 필요한 물품과 성막에 필요한 기구들을 백성들에게 설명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말씀 사 절에서 십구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인 이십 절 이하에서는 백성들이 모세가 말한 물품들을 자원하여 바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점은 모세가 백성들에게 성막 제작에 관한 물품과 성막 기물에 대한 설명을 하기 전에 안식일 규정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안식일 규정은 출애굽기에 다섯 번 나오는데 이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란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막을 만드는 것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무슨 관계에 있기에 모세는 실제 성막 제작에 앞서서 안식일 규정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을까요? 안식일의 소극적 의미는 일을 중지하고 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적극적 의미는 나를 위해 하던 모든 일을 중단하고 그 하루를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와 만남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전날에 이틀치 만나를 거두게 하신 것처럼 일을 하지 않는 안식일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즉 내가 나를 위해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안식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의 안식일 규정이 성막과 관련된 말씀에 항상 같이 나오는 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성막을 성막되게 하는 핵심 요소라는 의미입니다. 성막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 규정을 따라야 합니다. 즉 성막 자체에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대로 만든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정한 규례를 따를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스라엘은 믿음과 순종의 삶은 외면한 채 일상에 불의가 가득한데도 제사를 드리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리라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타락상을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너희는 모두 도둑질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음행을 하고 거짓으로 맹세를 하고 바알에게 분향을 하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긴다. 너희는 이처럼 내가 미워하는 일만 저지르고서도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으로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우리는 안전하다 하고 말한다. 너희는 그런 역겨운 모든 일들을 또 되풀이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한다. 성막이나 성전에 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막이나 성전이 있어서 우리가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이익을 챙기지 못하고 안전을 담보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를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대면 예배냐 비대면 예배냐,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자에게 하나님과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이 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과 순종이 요구되는 곳은 종교적 영역만이 아닙니다. 삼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든 처소에서 불을 피우지 말라는 것은 안식일 규정이 공적 영역뿐 아니라 가정과 같은 사적 영역, 그리고 종교적 영역뿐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적용된다란 뜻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불을 피우지 말라는 명령은 안식일에 필요한 일상적인 일 자체를 금지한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것은 안식일 전에 미리 준비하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즉 일주일에 하루씩 기계적으로 쉬는 것이 아니라 항상 안식일을 의식하고 기억하며 그날에 필요한 것을 육 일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의 제목은 성막 제작에 필요한 물품과 성막 기물 목록입니다. 안식일 규정 준수를 강조한 모세는 성막 제작에 필요한 예물과 성막 기물 목록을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성막 제작에 필요한 재료는 백성들이 준비해야 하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첫째로 각자 소유 중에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따라서 자기 능력 이상을 무리하게 드리려 해서는 안 됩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헌물과 헌금, 우리의 헌신은 결코 성도 간의 경쟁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고 헌물이나 헌금의 양으로 신앙을 평가해서도 안 됩니다. 둘째, 마음에 원하는 사람이 드려야 합니다. 예물은 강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다면 직분이나 출신에 따라서 헌신의 기회를 제한하거나 차별해서도 안 됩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건물이나 물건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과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구별시켜 주십니다. 헌신은 경쟁 대상이 아니며 헌물이나 헌금의 양으로 신앙을 평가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인격적인 결정을 통한 헌신을 기대하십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안식하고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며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